경주리 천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한가운데 삼 번마 퓨리오사가 먼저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. 바깥쪽 이 위 오 번마 두손 클래식, 삼 번, 오 번 두 마리가 이 마신, 삼 마신 정도 앞서면서 초반 선두권 접전, 삼 위권 접전은 일 번마 화이트 위치가 안쪽에서 따라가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마 럭키파워가 사 위로, 오 위는 칠 번마 템파라퀸 바깥쪽의 모습 보이고 육 위 이 번마 나올 행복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마 퓨리오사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오 번마 두손 클래식, 삼 번, 오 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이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안쪽 삼 위 일 번마 화이트 위치가 거리차를 좁히고 바깥쪽에 육 번마 럭키파워도 따라붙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삼 번마 퓨리오사 바깥쪽에 반마신 따라붙는 오 번마 두손 클래식, 삼 번, 오 번 거리차가 좁혀지고 안쪽에서는 육 번마 럭키파워, 정정희 기수가 기승한 육 번마 럭키파워가 안쪽에서 따라갑니다. 바깥쪽 삼 번마 퓨리오사 계속해서 일 마신, 이 마신 정도까지 앞섭니다. 삼 번마 퓨리오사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오 번마 두손 클래식을 육 번마 럭키파워가 따라갑니다. 삼 번마 퓨리오사와 임다빈 기수 단독 선두 관심 모으는 이 위권 거리차 좁혀지면서 오 번마 두손 클래식과 육 번마 럭키파워의 이, 삼 위 접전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경주리 천 미터 제일 경주 일 분 공이 초 플랫의 기록입니다. 천 미터 제일 경주 임다빈 기수가 기승한 삼 번마 퓨리오사.